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빛고을 아침저널 심창훈입니다. 이용빈 예비 후보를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선거운동도 못하시고 계시는데 그래도 어, 또 어떻게 주민들하고는 소통을 좀 하셔야 되겠죠?
예, 어제부터 민주당 국민경선이 시작됐습니다. 아, 그래서 선거운동은 종료된 상태고요.
네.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로 참 엄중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예, 추이를 잘 보면서 시민들께 필요한 말씀도 드리고 또 정부가 살펴야 될 이슈나 어, 여기에 대한 입장을 밝히면서 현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상 선거운동이 거의 중단됐기 때문에 평소 지역에서 얼마나 열심히 해왔느냐에 따라서 지역민들께 그런 노력을 기울인 것을 평가함으로써 승패가 좌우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제 대구의 그 경증 환자들을 광주에서 치료하기로 광주 공동체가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위기일수록 더욱 빛났던 광주다운 모습. 어, 저도 그 경선이 끝나는 대로 그 행렬에 동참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 달빛 의료지원단을 제안드리고 또 의사 동료들과 함께 참여할 생각인데요. 예, 오늘은 사실상 경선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는데요. 어, 선거에 임하는 상황 역시 긴장감 넘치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총선에 출마하신 이유는 뭡니까?
예, 이번 선거는 단순히 국회의원 한 사람을 뽑는 선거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이를 통해서 정권을 재창출한다고 하는 막중한 과제를 실현하는 전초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저 이용빈이 광주의 광산갑 후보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은 저는 당을 지켜내온 사람이고 국민을 살려내왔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 올해 오일팔 사십 주년을 맞고 있는데요. 광주 시민들께 민주당의 중앙정치를 새롭게 또 제대로 선보여야 된다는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지난 총선에서는 민주당이 정말 정치 제대로 하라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매운 회초리를 때리셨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광주의 자존심과 민주당답게 살아왔던 인물이기 때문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국민 건강과 생명, 그리고 안전, 또 경제와 소비의 원상 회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용빈 예비 후보 하면은 또 의사로 잘 알려져 있는데, 어, 그래도 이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후보님을 좀 직접 본인이 좀 소개를 좀 해, 해 주시죠.
네네. 어, 비비에스 광주 불교방송 라디오 빛고을 아침저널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 년을 광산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왔던 이웃의 의사로서 또 사 년 전 민주당이 가장 어려웠을 때 영입된 호남 인재 일 호, 민주당과 문재인을 지킨 사람, 또 우리의 광산, 우리의 희망을 지킬 사람으로서 시민 중심의 진짜 정치로 여러분 곁에 반가운 변화를 이끌고자 나선 더불어민주당 광산갑 국회의원 예비후보 이용빈입니다. 제 각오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 광주 그리고 광산의 미래 백 년을 담아내는 담대하고 겸손한 그릇이 되고 싶습니다. 광주와 민주당 또 문재인을 지켜낸 저 이용빈이 그 자존심과 적통을 제대로 이어가고자 합니다.
네, 출마하시면서 유권자들에게는 어떤 공약을 내걸었습니까?
광주형 일자리가 좌초돼서는 안 됩니다. 광주형 일자리를 더 좋은 일자리, 노사 상생과 원하청 임금 격차를 해소하겠습니다. 금호타이어 이전 부지를 조기에 확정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당연히 광산구 관내에 이전하는 것을 관철하고 전원 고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군공항 이전과 송정 역세권 개발을 금호타이어 이전 부지와 연계하고 소촌동, 선운동 일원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의 개통을 계기로 역세권 개발과 환경 개선에 따른 국비 지원 사업화하겠습니다. 시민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고 공공의료 체계를 강화할 광주 시립의료원을 설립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특히 도농복합도시인 광산을 인천 강화군 또 부산 기장군 대비해서 도시와 농촌의 차별을 시정하기 위한 일반 농산어촌 개발 사업의 지위를 평등하게 확보하겠습니다.
네, 이 후보께서는 광산의 미래 먹거리로 어떤 사업을 추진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네, 광산은 광주의 미래이자 광주의 문명과 경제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광사, 광산구를 완전 고용도시로 만들어가는 것이 제 정책의 핵심이자 목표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광주형 일자리를 평등하고 동등한 기회와 노동의 가치를 존중받는 광주의 미래 먹거리로 또 광산의 미래 먹거리로 만들겠습니다. 에너지 그리고 인공지능, 자동차, 드론 등 우수 인력과 자원의 교육 및 경제 집약단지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광산의 기후변화와 일자리 문제, 또 불평등 문제를 모두 해결해가는 황룡강 르네상스 시대 선언을 녹색 기술과 저탄소 정책, 그리고 스마트 시티를 통해 이룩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경제 활력을 살려야 됩니다. 골목 상권은 돈이 빨리 회전할 수 있도록 운영해야 되는데요. 현재 광산구에서 기업 주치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 향후에 센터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정책을 통해서 골목 상권을 살려내겠습니다.
네. 이 광산은 뭐 농촌 지역이 많은 도농복합 지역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도시와 농촌 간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후보님께서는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십니까?
네, 우리 광산구는 도농복합지역이면서도 동시에 도심 근처에 위치하고 있다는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지역입니다.
네.
네, 저는 크게 두 가지 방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 농촌에 비해서 혜택과 지원이 열악한 도시 속 농촌 지역이 역차별되지 않도록 새로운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도시와 농촌이 서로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맺고 하나의 경제 문화권을 이루는 생활과 삶을 공유하는 관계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도시 지역 거주민들에게는 농촌 지역이 삶의 휴식처이자 주말의 안식처가 될 수 있겠고요. 농촌 지역의 거주민들에게는 도시의 편의시설이나 문화시설, 또 교육 인프라가 불편함 없이 삶의 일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농민수당의 수혜를 확대하고 또 도농복합지역의 예산을 지원하는 차별이 해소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광산구 농촌 지역에 대해서 일반 농산어촌 개발사업 확보를 통해서 인천 강화군이나 부산 기장군에 대비해서 현재 차별받고 있는 것을 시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도시농촌 상생을 위한 광산 로컬푸드 직매장을 확대하고 또 그린벨트 재조정을 통해서 지역 성장을 촉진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유권자와 시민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많습니다. 아, 그렇지만 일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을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이 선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민주당과 문재인이 가장 힘들 때 누구보다 굳건히 지켜왔던, 함께했던 사람만이 그 자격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광산을 잘 이해하고 지역에서 오랫동안 서민과 함께 살아온 제가 어, 풀뿌리 호남 인재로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이용빈은 준비가 되어 있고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삶을 직접 바꾸고 반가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 투표인데요. 유권자 여러분께서 꼭 참여해 주셔서 삶의 문제부터 지역의 현안, 국가의 정치적 지형에 이르기까지 소중한 권리를 행사해서 바꾸어 주시기를 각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경선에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바쁘신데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광산갑 이용빈 예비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빛고을 아침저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